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사월 첫째 날 완연한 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러분, 변화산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산의 이름은 안 나와 있지만 변화산, 높은 산이라고 했기 때문에 변화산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이 세 형제를 데려갔는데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이 세 형제를 데려갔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 베드로는 예수님의 오른팔과 같은 제자였지요. 어, 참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게바라고 할 정도로 문제가 많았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예수님과 같이 죽을 수 없다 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처형을 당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를 생각하시면 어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함으로 인해서 너는 반석이다 하면서 베드로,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로 변경해 주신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는 천국 열쇠를 맡기셨습니다. 하늘에서도 열면 땅에서도 열리고 땅에서도 잠그면 하늘에서도 잠기는 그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나서기도 잘 나서기도 했고 대답도 잘했고 또한 그랬지만 결론은 하나님의 그 감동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이렇게 고백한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어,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한 그 고백 때문에 베드로를 하나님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영광으로 변화되실 때 이렇게 선택하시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야고보 사도는요, 첫 번째 순교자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순교를 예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셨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순교자의 그 피값이기 때문에 야고보를 선택하지 않았나 싶고요. 또한 요한 사도는요, 마지막까지 생존해서 늙어서 죽은, 밧모섬으로 유배를 갔지만 늙어서 죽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본인이 또 직접 증언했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 그 발 밑에 함께 있었던 제자이면서 예수님이 요한에게 너의 어머니라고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니 어머니이신 마리아를 맡겼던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을 택하셨는지, 그 열두 명의 제자를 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 명을 더욱 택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건 음, 여러분 더 마음이 가는 분이 있죠. 어, 자녀 중에서도 더 마음이 가는 자녀가 있을 줄 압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정말 예수님 앞에서는 그 어느 누구보다 택함에 택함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하나님께 더 앞으로 나가고 예수님 앞에 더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영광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의 택함을 받은 은혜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지구상에 등록된 인구수가 칠십오억 명 정도가, 약 칠십오억 명 정도가 되는 인구수라고 합니다. 참 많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중에 어, 기독교라고 하는 사람은 이십일억 명으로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고 시인하는 사람은 이 중에서도 단 삼억 오천 명밖에 되지 않고 가톨릭이 십일억 명, 우리가 말하는 여러 가지 이단들이 육억 명 정도가 된다고 하니 얼마나 적은 숫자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현재 전 세계에서 일억 명이 어, 여러 가지 핍박과 고난을 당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 예수님을 믿는 숫자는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다고 합니다. 이 숫자에 내가 포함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중에서도 아마 국가적으로 기독교를 믿는 나라의 국민들을 빼면 훨씬 더 줄어들 것입니다. 영국도 성공회라는 거대한 종교국가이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사람 중에, 그리고 이 영국의 식민지로 있었던 나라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태어나면 무조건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 믿는 사람의 숫자를 따지자면 정말 많이 줄어듦을 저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기적입니다. 택함 받은 것입니다. 거기에서 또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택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 나온 세 명의 제자는 정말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는데 왜 이렇게 세 명을 데리고 가셨는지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유추할 수 있는 것이, 먼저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이름을 주님께서 주신 것처럼, 제가 앞전에서 말한 것처럼 그런 이유 때문에, 그의 고백 때문에 택함을 받은 존재가 되었고, 야고보와 요한은 우레의 아들이라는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예수님이 지어주셨는데, 그리고 이들의 집이 부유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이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영광보다, 부귀보다 더 많은 것들로, 사람의 생각으로는 표현할 수가 없는 것으로 채워져 있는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이 아닐까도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일 첫 번째로 음, 순교를 당하였고요. 그 다음에 요한 사도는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노년을 잘 마치고 유배에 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삶을 살다가 죽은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택함을 받은, 택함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은혜를 잊지 말고 정말 끝까지 잘 소유하셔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큰 축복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모두 들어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택함 받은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영광을 본 제자들은 현실에 안주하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영광이 너무나 황홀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좋았고 황홀하고 영광스러우면 그 자리에 안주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안주하면 안 됩니다. 안주하는 순간 죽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나 하나 희생해서 내 가족이 큰 보험료를 받으면 되지 하고 죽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반대로 너무 귀찮고 사는 낙이 없어서 죽는 사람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더 이상 이룰 것이 없기에 더욱 성장해야 할 동력을 잃었기 때문에 죽는 사람도 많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나도 그렇게 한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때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안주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받은 은혜와 영광, 축복을 알리고 전파해야 합니다. 안주하면 죽습니다. 오늘 본문의 그 황홀한 광경과 영광과 은혜를 만끽한 세 명의 제자 중 베드로는 안주하려고 고백을 합니다. 물론 주님을 위해서라는 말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받았으면, 영광을 누렸으면, 은혜를 받았으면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본 하늘의 영광은 사람의 말로는 상상으로는 도저히 표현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 믿고 천국 가서 나라같이, 나랑 같이 하늘의 영광을 누리자 해야 하는데 주저앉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말씀을 나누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겠다고 하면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을 위해서 짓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광경이 자신의 눈에서 떠나가지 않았으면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자신만 누리고 싶어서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안주하면 결국 죽습니다. 교회는 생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성장해야 됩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로 제가 보니 대한민국의 교회는 솔직히 말하면 양적 성장에만 너무 매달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질적인 성장에 매달리고 정말 진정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이 무엇인지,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금 깨닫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어서 다음 세대 다음 세대만 하는데 과거의 구습에 쫓아서 과거의 영광에 쫓아서 사는 것이 아닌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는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다음 세대들을 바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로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영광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순종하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까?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 믿는 내가 행함 없는 믿음으로 입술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술만 믿음이 있지 마시고 삶으로 믿음이 나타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보시면 여러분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음, 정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 말을 들으라고 이 구름 속에서 말씀이 나왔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제자 세 명은 너무나 두려워하죠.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왜 두렵습니까? 자신들이 모시고 있던 바로 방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낱 인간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선지자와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였던 그 예수님, 물론 베드로가 고백을 했지만 자신들과의 다른 위치에 계신 예수님 보니 어찌 두렵지가 않겠습니까? 정말 왕 중의 왕이고 신 중의 신인 예수님이 나타나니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때로는 그럴 때가 있지요. 같이 밥 먹고 놀고 했는데 그 사람은 아무 제재도 없이 무사 통과하지만 나는 붙잡혀서 내 신분을 밝혀야 하고 여러 가지 설명을 해야 하는데 그 사람이 뭐해? 빨리 안 오고 빨리 들여보내! 이럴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봅니까? 우리는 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다르게 보입니다. 여러분 자신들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지만 너무나 다른 위치에서 큰 사람이 되었을 때 여러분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보는 게 마치 이와 같지 않았을까요? 그 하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갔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예수님 십자가의 도상에서 제자들은 다 도망갑니다. 요한 사도 빼놓고. 베드로는 예수님 부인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끝까지 살아갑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행하는 사람도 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에 예수님과 함께한 제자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들을, 큰 일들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행한 변화된 사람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이 제자들처럼 변화되고 은혜의 사람이 되고 축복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또한 믿게끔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모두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사실은 제가 눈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음, 장, 어, 올해 삼월까지는 어, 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이, 제가 들은 얘기예요. 어떤 목사님이 안경을 쓰니까, 물론 요즘에 안경을 많이 쓰지만 이게 건강하셔야 되는데 목사님이 어, 안경 쓴 모습을 보고 그분이 능력도 좋고 말씀도 좋은데 어, 조금 실망을 했다. 안경 쓴, 자기도 안경을 쓰니까요. 안경 쓴 모습을 보고 좀 실망했다고 하는데, 어, 제, 저 역시 눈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하지만 또 여러분 기도도 해주십시오. 그렇지만 이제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어, 안경도 쓰시고 건강검진도 하시고 치료도 잘 받으시고 또한 예수님의 능력이 어, 바로 바르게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도 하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키시는 영권, 인권, 물권이 넘쳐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